자, 여러분 2일차 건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상저택이 지금 대충 어느 정도 완성됐냐면은 1층이 완성이 됐어요. 켈빈 데리고 가가지고 실내에다가 좀 데려다 놔야지. 그냥 고정시켜 놔야지. 얘를 어디로 사라질지 몰라가지고 걱정돼 얘는. 와! 이제 이 다리를 타고 오는 거야 켈빈아. 어디가? 켈빈아? 거기 통나무 하나 있나요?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잘라놓고 요렇게 깔아주면 이게 길로 인식이 되겠지? 자, 일로와. 켈빈! 넌 답이 없다. <laughs> 넌 그냥 여기서 쉬어. 넌 여기 있어라 그냥. 자, 우선 저희가 1층에 부엌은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여기다가 테이블 하나 만들어 볼까? 어? 딱 이거 하나 남았다고? 저기 있던 거 가져와야겠다. 잠깐, 잠깐, 서랍은 제가 배치를 해드릴게요. 거기다가 만드시면 돼요. 자, 여기가 이제 저희 창고가 될 거거든요. 여기다가 선반 이렇게 두고 나무막대 보관함을 둘, 바위 보관함도 뼈 보관함도 둘. 여기가 저희 창고예요. 2층은 조금 넓게 해줄 생각이에요. 5개 됐어. 놓고 놓고. 나중에 겨울 다시 와가지고 여기가 다시 바닥이 다시 얼어붙는다면 저번에 실수로 <laughs> 빼버렸던 그것도 다시 메꿔줄 수 있고, 이것도 절반으로 잘라서 여기 메꿔주고 이거 빼도 되죠. 다시 여기를 해주면 됩니다. 메꿔주고 됐죠. 어라? 아, 지금 약간 오버됐나 보다. 여기 계속, 계속 나오는 거 보니까 버그로 지금 이렇게 또 늘어났나 보네요. 통나무 보관함이. 뭐야, 나한테 67개가 있다고? 뭐야, 나 이 막대기 어떻게 이렇게 오버해서 들고 있냐? 야, 잠깐만요. 이거 내가 다 만들 수 있겠는데? 뭐야, 이거 뭐야? 나 왜 이렇게 많이 들고 있어? 원래 이렇게까지 못 드는데? 몇 개가 지금 쌓여 있는 거지? 여기 버그로? 이것도 메꿔주면, 아, 됐어. 더 나오나? 오, 더 나와. 몇 개가 지금, 아니 여기에 몇 개가 쌓여 있는 거야 지금. 아니, 이런 버그가 있네요. 어이? 몇 개가 나오냐? 잠깐만요. 그만 보내보실래요? 카드는 안 주어질 겁니다. 지금 통나무 충분히 많거든요? <laughs> 잠깐 그냥 파밍 갔다 오셔도 될 것 같은데요. 이러면은.
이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이거? 뭐야 <laughs> 이거? <laughs> 씨, 아니 통나무 보관함 하나에서 몇 개가 나오는 거야? 그동안 보낸 게 지금 버그로 쌓여 있었나 본데요? 아니, 복사 버그를 쓰려던 게 아닌데 왜 이렇게 많이 나오죠? 이게 복사가 아니라 그 잘라놨던 게 버그로 지금 한 곳에 쌓여있던 거겠지? 지 혼자 이렇게 나온 거면은 뭐 나야. <laughs> 나야 좋지. 자, 몇 개가 더 나올까 과연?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서른, 서른둘, 서른넷. 아니 몇 개야? <laughs> 씨, 뭐 이렇게 많이 나와? 무슨 일이야 이게? 뭐 쓰면 돼가지고 나쁜 건 아닌데, 당황스럽네요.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. 이렇게 해주고, 이렇게 놓으면 또 4분의 1짜리 1로 떨어지고, 이렇게 해주면은 우선 대각선 지붕이 완성됐고요. 우선 이거 올라갈 수 있게 해놓고, 여기 박아놓고, 여기 또 하나 박고, 여기 하나 놓고, 여기 하나 놓으면 이게 우선 지붕 틀이거든요. 왠지 어떻게 할지 지금 감이 와요. 아직도 다 안 나왔어 이거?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? 저기 하나에서만 60개 가까이 나온 것 같거든요. <laughs> 덕분에 건축이 굉장히 편해지긴 했어, 다행히. 요 녀석을 저기로 가서 이걸 받쳐주는 데 쓰면 됩니다. 요렇게 해주고 여기다가, 자, 이렇게 해주고 나면은 여기 있는 건 다 빼줘도 되죠. 여기, 여기, 여기. 이러면 이 밑에가 필요 없어져요. 그 다음에 여기서 4분의 1, 4분의 1 잘라주고 여기 놓고, 여기 놓고, 잘라놓은 걸 다시 놓고 놔주면, 야, 지붕이 완성되어 간다. 여기는 두 층을 쌓아 올려야 되네요. 이렇게. 어? 오! 오, 드디어 끝났다 이거! 와, <laughs> 버그 보관함 드디어 고쳤네요. <laughs> 무한나무가 끝났다. 살짝 아쉬운데? 어라? 이게 왜 안 빠지지? 설마 얘 때문에? 아, 순서가 잘못되는구나. 이러면은 이거는 되는데 왜 이걸 빼진 못하지? 대각선은 무조건 나중에 놔야 되네요. 이러면은. 여기서 다 흘라나? 저기까지?
오, 닿는다. <laughs> 닿나? 닿았다! 와! 여기 해주고. 야, 뼈대 거의 다 올렸죠? 이 한쪽은 다 올라갔고 이제 반대편 올려줘야죠. 자, 오케이. 지붕틀 완성! 와, 이게 <laughs> 이렇게 되네. 흐. 됐어. 오케이. 지붕 만들자. 근데 여기 <laughs> 미끄러. 지붕 한쪽 면 끝난 거임. 이러면은 한쪽 면 한 줄. <laughs> 이거 언제 다 짓냐. 여기 놔주고 여기 놔주면 어우, 지붕틀 완성스. 1층에서도 올라올 수 있게 좀 해둘까? 요래 해주고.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이거는 왜 안 빠질까? 잠깐만 여기서 저장하고 저 부분 좀 부숴볼게요. 피해 안 커, 피해 안 커. 괜찮아. 이 정도면 괜찮아. 이러면은 오케이. 계단 끝났고. 아, 여기 아까 부수면서 이렇게 내려왔구나. 다시 해주고. 메꿔진다, 메꿔진다. 아, 고장났던 거 고쳐냈습니다. 그래도. 아, 큰일 날 뻔했네. 이제 2층으로 오는 방법이 두 개가 될 거예요. 이쪽에다가 문 또 뚫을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 다리 건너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들어가는 방법이랑, 여기서 이제 이쪽에다가 이렇게 문 달아놓을 거예요. 아, 아니다. 그냥 1층 거기다가만 문 달아두면 되겠다. 여기는 그냥 두고. 수상저택 하지 마요? 왜요? 나무 특성상 습해지면 <laughs> 내구성 약해지고 곰팡이 생겨. 예, 현실적인 조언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그렇지. 그렇긴 하지. 자, 이제 통나무 하나만 하면은, 와, <laughs> 이걸 완성을 했네요. 이야. 자, 이제 대충 이제 집에다가 안에다가 창문도 뚫고 가구도 배치하고 이러면 될 것 같습니다. 깜짝이야. 버지니아 집에서 지금 이걸 찾아온 거니?
Ist.
고마워. <laughs> 따봉. 자, 그럼 밤에 한번 이렇게 완공한 저희 수상저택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이렇게 집이 완공이 됐고요. 밤에 보고 있는데, 와, 씨, 이걸 드디어 결국 완성을 했습니다. 정문이 여기 있고 양쪽으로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을 해놨어요. 여기다가 농사를 또 이렇게 짓고 있는데, 블루베리가 씨앗이 많아가지고 블루베리 덤불 해놨고, 여기는 아직 용도를 못 정했습니다. 그냥 이렇게 발코니로 써도 될 것 같고, 그냥 아니면 저기 농사 공간을 이쪽으로 더 늘려도 될 것 같아요.
그리고 이제 1층으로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버지니아는 여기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있고, 1층으로 들어가면은 양쪽에 이렇게 문이 있죠. 이쪽은 창고입니다. 선반 이렇게 두 개 있고 나무 막대, 돌, 뼈 이렇게 보관이 되고, 반대편은 부엌, 저희의 식량 창고라고 할 수 있죠. 이렇게 건조대 해놨고, 음식들 건조되고 있죠. 구워 먹고 싶을 때 여기다가 불 붙여가지고 구워 먹을 수 있고, 나중에 뭐 테이블 위에 내려놓는 그런 기능이 생긴다면은 쓰려고 여기다 이렇게 또 해놨고요. 나가서 보시면은 자, 이제 메인 홀인데 정리가 좀 덜 됐죠? <laughs> 자, 이쪽이 저희 아직 조명을 다 안 해놓긴 했지만 약간 연회장 그런 느낌입니다. 이제 참여하시는 분들 여기 이렇게 벤치에 두 명씩 앉을 수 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앉아주시면은 테이블 쪽 보고 앉을 수 있죠. 이렇게 앉고, 그 다음에 저는 여기 상석 <laughs> 상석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. 이렇게 해놨습니다. 이쪽은 통나무 창고, 이제 자재 창고죠. 뭔가 확장 공사를 하거나 할 때 쓰려고 나무를 이만큼 모아놨습니다. 나중에 좀 더 창고를 추가할까도 고민 중이에요. 그리고 이제 아까 2층으로 올라가는 곳이 있었죠. 그리고 여기 양쪽에다 이렇게 문을 해놨는데 저쪽 말고도 이 뒤쪽으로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은 여기가 제 방이에요. <laughs> 여기도 정리가 좀 다 덜 됐는데 여기 이렇게 바깥을 볼 수 있는 창문 뚫어놨고 여기 앉아가지고 이렇게 여유롭게 볼 수도 있고요. 마네킹은 딱히 용도는 없고 그냥 놓은 겁니다. 장식으로. <laughs> 내부를 밝혀줄 수 있는 이 횃불도 해놨고요. 선반도 좀 대량으로 해놨죠. 나중에 파밍해가지고 재료 쌓이면은, 아이템 쌓이면 또 이렇게 저장해 놓으려고 했습니다. 침대도 나중에 좀 더 멋있는 그런 침대가 나왔으면 좋겠어요. 그런 식으로 해서 또 침대를 나중에 바꿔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고, 이제 반대편으로 올라가면은 저희의 노예들 <laughs> 노예분들이 이 방 안에서 이렇게 있습니다. 아니, 뭐 이쪽에 불도 없어가지고 뭐 어둠의 자식들도 아니고 <laughs> 여기 다 이렇게 앉아가지고 혼자 의자 없어가지고 침대에 앉아있어. <laughs> 근데 아니 여기다가 책상 하나 더 놔주지. <laughs> 왜 혼자 저렇게 놨어. 이렇게 각자 침대 하나씩이랑 벽선반 해가지고 생활관 마냥 <laughs> 거의 군대 마냥 이렇게 해놨어요. 제 방만 이렇게 넓은 게 사실 그냥 방마다 4인실 뭐 이런 식으로 쓸 생각이었거든요. 최대 8인이니까. 근데 그냥 저 혼자 여기서 짓고 있다 보니까 나머지 분들이 다 이쪽에서 지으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예, 전 혼자 자유롭게 넓게 쓰고 있습니다. 뭐 저는 강요한 적 없어요. 이분들이 알아서 한 거니까. <laughs> 이제 낮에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낮에 보시면은 더 잘 보이죠? 아직 창문 같은 것도 다 안 뚫어놔가지고 좀 답답하게 보일 수도 있는데 창문은 나중에 적당히 하나씩 뚫어줄 생각이고요. 자, 이렇게 저번 트리하우스 때 예고드렸던 수상저택, 수상가옥 완성을 했습니다. 짓는 도중에 한번 실수를 해가지고 여기 통나무 하나가 비어있잖아요. 나중에 겨울 다시 오면은 메꿔주도록 하겠고요.
나머지는 문제 없습니다. 저희가 실수로 자꾸 막 어디를 그 바닥 부분을 떼어내고 그러지 않는 이상 무너질 일 없어요. 게다가 이제 식인종들도 이게 보통은 얘네들이 못 오는 게 정상인데 앞에 여기만 막아주면은, 근데 이상하게 집안에서 스폰이 되는 <laughs> 경우가 있더라고요. 버지니아가 가끔 가다가 막 집에다가 총질을 해요. 식인종 보고. 정작 저희는 식인종을 못 보는데 버지니아가 써서 죽이면 시체는 나옵니다. 그런 오류가 있는, 좀 문제가 있는 집이라서 이렇게 <laughs> 영상으로만 쓰고, 아마 계속 장기 생존을 하려고 한다면은 트리하우스가 더 유용하지 않을까 싶네요. 거기는 이제 안전해가지고. 근데 나중에는 이제 또 어디 좀 넓은 평야 찾으면은 거기다가 타워를 한번 세워볼까 싶습니다. 마지막 목표는 또 산 정상에다 집 짓는 건데 그건 또 언제 하냐. <laughs> 자, 그럼 오늘 이 수상가옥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, 댓글, 다른 영상 보기, 구독하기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들 안녕.